다음 단어, 다음 단어. 판별식, 2차 방정식 판별식. 중학교 때도 뭐 판별식은 배우셨을 테니까 간단하게 정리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판별식은 어디에서 오는 거냐면 근의 공식에서 오는 겁니다. 근의 공식에서. 그래서 2차 방정식이 있어요. 일반적인 2차 방정식 우리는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이렇게 씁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계수가 실수인 상황에서만 볼 겁니다. 계수가 실수라고 했을 때 이 녀석의 근의 공식은 두 가지로 쓸 수 있는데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빼기 4ac, 이게 일반적인 근의 공식이고, 혹은 b의 값이 짝수라서 짝수 공식을 이용해서 a분의 b의 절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빼기 ac 뭐 이렇게 쓰기도 하죠. 자, 하여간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 이제 근이라는 녀석이 근의 공식을 통해서 나오는데 이 루트 안에 들어간 녀석이 0보다 크면 0보다 큰 숫자, 예를 들어 4야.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2 붙으니까 근이 두 개 나오는 거고, 근데 실수고. 근데 여기가 음수야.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근이 두 개 있는데 여기가 음수다 보니까 i가 나와서 복소수인 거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녀석이 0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0이니까 그냥 답이 마이너스 2a분의 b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근이 하나밖에 없게 돼요. 그래서 이 녀석의 범위에 따라서 근의 개수 그리고 근의 종류가 바뀝니다. 이걸 판별식이라고 해요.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란 근의 공식에서 루트 안에 들어간 식을 말하는 겁니다. 루트 안에 들어간 식. 보통 D라고 쓰고요. 대문자 D. 판별식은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입니다. 혹은 짝수 공식으로는 b-의 제곱 빼기 ac. 정리해보면 이게 어떻게 된다는 거냐면 이게 0보다 크면, 이 안에 있는 게 0보다 크면 루트라고 쓰여져 있긴 하지만 실수니까 전체적으로 실근을 가지게 돼요. 실근. 실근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때문에 두 실근이 됩니다. 서로 다른 두 실근. 실근이라는 건 실수인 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0보다 작으면 판별식이에요. 여기가 0보다 작으니까 i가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음수니까. 그러니까 복소수근이야. 허근이라고 해요. 서로 다른 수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와요.
저게 딱 0이면 이 뒤에 게 있으나 마나니까 그냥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숫자 하나만 남아도 중근이 됩니다. 이건 다른 말로 서로 같은 두 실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판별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 근을 판별한다고요. 근을 판별한다는 건 근이 실근이냐 허근이냐를 구분하라는 거야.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고 0이면 중근, 다른 말로 서로 같은 두 실근, 같은 숫자가 두 개 있다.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나온다. 자, 바로 이제 기본 문제를 하나 보면 8-1번을 볼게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있어요. 자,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지금 식에서 최고차의 계수가 m 플러스 4입니다. 그리고 x제곱 더하 빼기 2mx 플러스 2는 0. 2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2차항의 계수가 0이 되면 안 돼서 m은 기본적으로 별말이 없더라도 마이너스 4가 되면 안 돼요. 이 문제에서는 2차 방정식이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0이 되면 안 되거든. 이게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m값은 마이너스 4가 아니야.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기 위한 m의 범위와 중근이기 위한 m의 범위, 서로 다른 두 허근이기 위한 m의 범위를 구하래. 이런 2차 방정식이 내가 m의 값은 얼마인지 모르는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려면 m이 어떤 범위를 가져야 되고 중근이려면 어떤 범위여야 되고 허근이려면 어떤 범위여야 되냐. 그냥 판별식을 쓰면 돼요. 판별식을. 판별식을 쓸 때 이 x의 계수, 이 b에 해당하는 녀석이 2의 배수면 무조건 짝수 공식으로 쓰시는 게 편하기 때문에 판별식 짝수 공식은 보통 이제 이렇게 씁니다. 4로 나누었다고 해서 판별식은 4분의 d라고 쓰시면 아까 썼던 공식에 따라 절반의 제곱하시는 거예요. 절반. 마이너스 m의 제곱이니까 그냥 m의 제곱 됩니다. 빼기 두 개 곱한 거. 제일 앞에 거 제일 뒤에 곱한 거 뺍니다. 2m 플러스 4. 그러니까 이 녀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고 이게 0이면 중근이고 이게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그래서 1, 2, 3번에서 그냥 그거 물어본 거야. 이거 풀라고. 우선 식을 정리해보면 m의 제곱 마이너스 2m 빼기 8이 0보다 크다. 자, 이제 이런 2차 부등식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2차 부등식 해를 아직 구하는 방법은 모르는데 그냥 인수분해를 하세요. M 마이너스 4 m 플러스 2.
정석책이 좀 웃겨가지고 2차 부등식 배우지 않았는데 2차 부등식을 풀라고 하는데, 여러분 숙제는 그런 건 없어요. 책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다음에 근은 어떻게 되냐면 2차 부등식의 근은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우선 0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식을 나누어 생각하면 0보다 클 때에는 수직선에다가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근이 마이너스 2하고 4죠. 마이너스 2하고 4. 는 0이면 마이너스 2하고 4인데 크다인 경우에는 이 두 숫자를 기준으로 왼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이 답이 됩니다. 그냥 우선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부등식 가서 더 설명하고, 뭐 숙제 문제나 테스트 문제는 그런 건 없을 테니까 지금 알고자 하는 건 판별식을 썼을 때, 짝수 공식을 썼을 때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 식 써서 풀면 돼. 원래 m가 1차 부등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정석에 2차 부등식이 나왔고, 이놈의 해는 방정식 구조로 생각하면 마이너스 2하고 4가 근인데 그거 양쪽 사이드가 돼. 왼쪽과 오른쪽. 그래서 이제 m의 범위를 쓰라고 하면 이렇게 쓰면 돼요. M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m은 4보다 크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중근이려면 어떻게 되냐? 중근이면 그냥 판별식이 0이면 됩니다. 중근이면 판별식이 0이면 되니까 그냥 이게 0이면 돼. 저게 판별식이니까. 식 정리한 게 0이니까. 짝수 공식에서 나온 판별식이 m의 제곱 마이너스 2m 빼기 8. 그게 0. 인수분해한 식이 저렇게 나왔으니까 m의 값은 4 또는 마이너스 2가 돼요. 세 번째로 허근, 두 허근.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오려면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돼요. 그러면 판별식은 똑같이 식이 나오고 m-4, m 플러스 2가 0보다 작으면 돼요. 0보다 클 때와 작을 때 부등식 해는 비슷하게 쓰여지는데 0보다 이제 작을 때에는 수직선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써놓고 크다면 이 두 숫자 바깥쪽인데요. 작다면 안쪽이에요. 그래서 이 부등식 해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4보다 작게 됩니다. 2차 부등식 해는 이렇게 풀어요. 실제로 인수분해를 해서 방정식 근을 찾아가지고 2차 부등식이 더 크다면, 식이 더 크다면 바깥쪽 두 숫자, 그 다음에 작다면 안쪽, 이렇게를 쓰는 겁니다. 유제 1번하고 우선 유제 1번만 풀어봐. 유제 1번만. 유제 2번은 같이 풀자.
판별식을 구하시고 0보다 클 때와 작을 때 쓰시면 됩니다. 이제 그냥 1차식으로 나올 거라서 2차 부등식을 풀 필요가 없어요. 이제 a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답에서 a가 0인 경우만 제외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어진 식에서 판별식을 써보면 짝수 공식으로 쓰시면 되니까 절반에서 제곱하면 그냥 4고요. 두 개 곱해서 빼는 거기 때문에 플러스 2a, 이게 판별식이에요, 이 식에서. 이게 0보다 클 때는 서로 다른 두 실근, 0보다 작을 때는 서로 다른 두 허근, 0일 때는 중근이 돼요. 그래서 0보다 클 때부터 구해볼게요. 1차 부등식이니까 넘어가고 나누어주면 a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 그런데 2차 방정식이라서 a가 0이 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a가 0인 걸 제외할 거예요. 마이너스 2보다 큰 겁니다, 지금. 수직선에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이 답인데 0일 때를 제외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썼냐? 답지에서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0보다 작다. 그리고 또는 0보다 크다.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이 녀석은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a가 마이너스 2보다 큰데 a는 0이 아니다. 이 내용을 부등식으로 쓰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0인 것만 제외한 거야. 0인 거 제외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럼 부등식을 써서 해를 구하시면 돼요. 두 번째, 중근일 때. 중근이라는 건 판별식이 0이 될 때를 이야기합니다. 판별식은 이렇게 나왔고 4 플러스 2a가 0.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일 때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됩니다. 그럼 나온 식은 똑같이 4 플러스 2a가 0보다 작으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a의 범위는 넘어가고 나누어주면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오케이. 자, 유제 하나만 풀고 끝냅시다. ABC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나타낼 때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여라. 근을 판별하라는 건 이게 실근을 갖는지 허근을 갖는지 중근을 갖는지를 확인하라는 거예요. ABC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니까 세수는 0보다 커야 됩니다. 유제 2번. 자, 2차 방정식을 우선 써보면 b의 제곱 x제곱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x 더하기 c의 제곱은 0. 다음 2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라는 건 판별식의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 보라는 뜻이에요. 주어진 식에서 판별식을 쓰면 문자가 많아서 좀 복잡하긴 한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봅시다. 그놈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ac, 4ac라는 건 이제 4 곱하기 b의 제곱 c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제 이 녀석을 전개해서 생각을 해도 되고 인수분해 생각을 해도 되고, 저는 이제 인수분해 생각할게요. 요놈의 제곱에서 4b의 제곱 c의 제곱이니까 이 녀석은 제곱으로 묶어 쓰시면 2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제곱 빼기 제곱. 0보다 큰지 작은지를 봐야 돼. 우선 두 개를 더하시면 b의 제곱 더하기 2bc를 가운데 쓰면 2bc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a제곱 빼시면 b의 제곱 빼기 2bc 플러스 c의 제곱 빼기 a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보니까 이 녀석이 딱 봐도 완전 제곱식이 되네. 그래서 b 플러스 c의 제곱 빼기 a제곱 앞에 쪽은, 뒤에 쪽은 역시 요놈도 완전 제곱식이 되네. B 빼기 c의 제곱 빼기 a제곱. 또 역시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최종적 인수분해 해보면 더하고 빼는 거죠. 더하고 빼는 거. 그래서 b 더하기 c 더하기 a인데 a 먼저 쓸게요. 그 다음에 b 더하기 c에서 a 뺀 거.
그 다음에 이 녀석은 b 빼기 c랑 a를 더하는 거니까 이렇게 쓸게요. A 더하기 b 빼기 c. B 빼기 c에서 a를 빼는 거기 때문에 b 빼기 c 빼기 a 이렇게. 여기에서 두 개를 더하기 하나를 마이너스로 보기 위해서 식을 좀 바꾸어서 보면 a 플러스 c에서 b를 빼고 앞에 마이너스 있는 거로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이 녀석의 부호를 봐야 돼, 부호를. 자, A, B, C는 삼각형의 세 변이라고 했기 때문에 다 양수야. 그럼 이것은 세 개를 더했으니까 양수겠죠. 다 양수예요. 그 다음 이제 요놈 봐봅시다. 요놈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두 개를 더하고 하나 뺀 거잖아. 두 개를 더하고 하나를 뺀 거. 삼각형의 세 변에서 두 변의 길이의 합은 나머지 한 변보다 무조건 커야 되죠. 두 변이 더 길어야 되잖아, 한 변보다는. 그래서 삼각형이 만들어지니까 B 더하기 C가 A보다는 커요. 이것도 양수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두 변에서 한 변 뺀 거니까 역시 이것도 양수입니다. 여기서도 두 변 더하고 한 변 뺀 거니까 두 변 더한 게 더 크기 때문에 이건 양수. 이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다 양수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음수예요. 그래서 판별식이 음수라서 다음 식은 좀 복잡한 판별식이 나왔습니다만 결론은 0보다 작아서 이 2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라고 하면 서로 다른 두 허근입니다. 2차 방정식은 근을 판별하라 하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인지 중근인지 서로 다른 두 허근인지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숙제 말씀드리고 패스 간단하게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숙제가 몇 번까지 푸시면 되냐면요, 50번까지 풀면 돼요. 50번.